3, 2, 1.
것이다. 줄님께서 곧 다자르님을 깨울 것이다.
아, 나 이거 말 체크박스 이거 지워버리는 거 해야지. 고.
너무 늦었다, 이방인들아. 사원은 이제 주인님의 것이다. 줄님께서 곧 다자르님을 깨울 것이고 트롤 제국은 다시 일어나리라.
6카운트 마찬가지로 셋, 둘, 하나, 고.
해오 하나요.
밟죠? 돼. 진동. 이번엔 피하셔야 합니다.
네.
하지만 난 안 피할 거야.
밍 공포 상태. 오케이, 풀렸고.
<laughs> 나 전혀 몰랐는데. <laughs> 왜 맞았어요?
으아, 막힌다.
이번에 진동.
네. 꼬리 누구예요? <laughs>
저네요. 아, 저도 버그 언제 고쳐주려나?
얘네 지금 그 버그보다 다른 버그가 시급해갖고.
이 공포 걸리면 자원이 사라져.
숨으세요.
밍.
어디로 가게?
녹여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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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buff 체크하고. 내가 추격이 끝나도 디버프 있으면은 상기돼요, 보니까.
네, 맞아요. 올라와요.
이거 축전을 분노일 때, 그러니까 스턴을 각자.
내전같이 강력한 로아를
네.
예.
니놈들 주인님의 제물로 쓸만하겠고.
이걸 내가 쓸게, 처음에.
네.
스턴. 됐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 다음 위에 싸우리들은 혼해.
예. 분노일 때요.
네, 분노일 때요.
예.
지금 혼해. 우와.
<laughs> 탱커도 못 피해간다.
이건 모습만 다르지 저택이랑 똑같잖아요. <laughs>
네, 맞아.
그럼 조금 더 귀엽다 정도.
조금 더 귀엽다야. <clears throat> 근데 걔네는 체력도 많잖아. 얘네는 체력이 얼마 없잖아요.
그 엄청 아프고 거기는 한 번 돌진한 거.
네. 거기는 <clears throat> 아니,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몹은 저택에 존재하는 모든 몹 중에 제일 빡센 몹이야, 걔네는. <laughs> 조그매 보여서 다들 몰라서 그렇지. <clears throat> 걔네를 5마리씩이나 잡아야 될 계산을 했다는 것 자체가 빡신 거죠. 여기 마찬가지로 대정을 먼저 뽑아줘요, 빅님.
네.
분노 때 자군.
네, 잠깐만. 별동굴 다시 찍고 갑니다. 셋, 둘, 하나, 고! 충격파 미리 한번 쓸게요.
자군 쓸까요, 바로?
네, 지금 쓰세요.
썼어요.
됐어, 씌웠고.
축전.
우와, 한 방이.
<clears throat> 와우메.
뭐야?
바로 뛰어요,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너무.
수학이야.
내가
저걸 해제 풀이라.
됐어요.
진짜 썼죠.
개 무섭다.
이렇게 많이 몰았으면은 피가 동일하게 달리기 때문에 이럴 때 이걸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 나중에 내가 깡신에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어. 원딜랑 힐러가 제가 지금 X 찍어놓은 거 있잖아요. 전리 올라가면은 광신도가 돌진하다 바보가 된대요.
네.
예, 맞아요.
그래서 다 올라갔던데.
한 번도 그렇게 안 해봤어요. 저. 이 근위병만 이따가 해제해주세요. 정도해주세요.
네.
링님 속박 깔려있죠?
버걸, <laughs>
뭐야?
뭐야 쟤. 뒤는 들어가요?
네. 아예 벗어났어요.
벗어남 뜨는데 내가 붙어야겠다. 아,
다들 숫자네.
내가 붙어야 되네. 아, 환장하겠네. 됐다. 아이, 투신 쓰게 만들고 있어.
뭐지?
지금 제 탓에 넌
<laughs> 아싸, 이거 풀링 좀 해주세요.
예.
마찬가지로 분노할 때 자군.
예. 방패별 정면 조심.
다음, 손에
네. 지금 일단 두 개 겹쳤으니까 좀 이따 쓸 거예요, 아마. 22중첩.
이가
네.
받았어요.
자골 썼어요.
지금 광패 가격 근들 빠져요. 지금 오네. 하나 더 하겠는데? 아, 충퍼 있어, 충퍼 있어.
국장.
정면 조심.
됐어요.
박사님 가셨어요. 쟤랑 토템이랑 같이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네. 오케이. 토템 먼저 깨주세요.
맞아, 했었네.
별은 차단 봐주시고 제가 차단 안 했어요. <coughs> 다음 악사. <coughs> 악사 됐고요.
똑같이.
도발을 했는데 왜 아까 된 거야?
도적.
이감 좀 걸어주고. 아, 자군 있으면 써줘요.
네.
<coughs> 아,
정면 조심.
짠.
계좌는 풀었어요.
존나 아프다.
축구 한번 썼고.
이거 개생이 하나씩 주셔야 돼요.
예, 생선 먹었습니다.
첫 번째 깔았어요. 내가 줄게.
자,
<laughs>
아, 끝나면.
밀게 한번.
경로해제, 경로해제. 됐어요.
이거 도대체 뭔 딜이지, 진짜. 이거 힐 땡기면서 하팅만 하다가 죽어버려.
그 경로 상태, 아니, 경로 상태는 아니었는데, 아까?
10전.
데미지가 점점 세지는 것 같은데, 맞죠?
네, 맞아.
저 때문에 좀 있는 게 없어요, 다.
이번엔 있죠?
네.
도비터.
저 뒤에 있어요. 저 뒤에 챙겨주세요.
<laughs> 도비터 꼬.
없어요.
이번엔 피관리 잘해주세요.
아까랑 똑같이 위치.
갑니다. 셋, 둘, 하나, 고. 아, 근데 이게 전사랑 양조로 할 때는 아무것도 아닌 거, 이 차단하는 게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죽기로 하니까 방향 잘못하면은 팍세더만.
왜 뭘.
아, 얘가 이렇게 빙글 이거 쏘는 거, 뛰는 거예요, 이거.
아,
멀리 뛰면은 죽기로 해보니까 멀리 뛰는 거 이거 미리 바닥 보고 따라가지 않으면은 팍 쓰더만.
아, 발이 느려서.
네, 전사랑 양조는 그냥 바로 또 이동기로 따라가면 되니까.
소장님 쪽에 제가 도트 발랐어요.
저도 한 개 발라놨어요.
토템 하나가 좀 느린데? 누구 거지?
아까 셨어요?
원래?
네.
잠시 컷. 10%에 컷 할게요.
네, 도트 없어요, 이제 거기에.
네.
제 쪽 이제 살짝 느리네요, 또.
16%?
보이는데요?
저 14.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고고고고.
오케이, 고고 다 넘겨, 다 넘겨, 다 넘겨. 됐어요. 블라드. 저게 지금 전고토가 6천 남은 건가?
네, 근데 여기서 쓰면 안 돼요.
오케이, 뭔 말인지 알아.
아니, 바닥을 좀 예쁘게 깔고 이동하고 싶은데 아파서 안 되겠어. 17등첩. 팔로우 감사합니다. 누추한 것까지, 누추한 방송으로 보라고 해주시네.
볼카르, 또 산산조각 나다니.
재민이 있고.
상관없다. 다시 만들면
갈게요.
네.
되니까.
4분 47초.
하지만 너흰 죽으면 그걸로 끝이지.
마이크 꺼졌는데 이때까지 말하고
넘어오고.
근신목 계단 제일 밑에.
네. 대정 미리 뽑아주세요.
머리 아프.
미니 내려가면은.
네, 네.
고.
내려가시면 바로.
별동굴 찍고 바로 와요.
4분 15초.
네. 아직 대기. 아이고.
뭐? 네.
제가 한번 볼게요.
축파.
사슬.
사슬 잘라주세요.
동그랗게.
끝나면 진짜
잠깐만요. 생성 하나 써서 그냥. 지금 자군.
문 깔았어요?
자문.
빨리 녹여야 돼 이때. 저 도망가요. 밀어주세요 한번.
잠시만요.
오케이. 이감, 이감.
무슨 떨어졌다.
해제.
충파 한번 쓸게요 그냥.
방비명 정면 조심. 조심. 아이고.
오메.
무슨
윤회 써요 그냥.
이거 윤회 쓸게요.
네.
저게 정면이 아니라 주변에 다 맞을 거야 아마.
예, 탱커가 앞에 없으면.
예, 탱커가 빠지면 무조건 다 맞아. 그래갖고 이게 저게 방패 가격 시전을 하는데 그때 빠져야 돼요. 그 시전 게이지 보일 때. 이번에 제가 딸피 되면 충격파. 충격파. 다음 무리에서는 혼에 써주세요.
예.
축전 써도 돼요, 축전.
축전? 상관없는데 축전은 바로 안 되잖아.
필요하시네.
그렇죠.
근데 혼해가 바로 즉시 시전이니까.
알겠어요.
혼해!
오케이.
됐고요. 빨리 녹여줘요, 얘 좀.
자군이에요.
네. 오케이, 긴장 풀렸고. 아까보다 빨라, 시간은. 잔실수가 안 나오니까. 안 나온 건 아예 안 나온 건 아니지. 잔실수가 아까보다 적으니까. 이번에 제 충격파. 충격파 썼어요. 빨리 녹여줘. 아, 혼의콜 오나요?
네, 왔어요.
네. 그럼 다음 무리에서.
저 애들 조심.
저 만화 다 살짝만
네, 잠깐 앉아요.
가요.
네, 오케이. 왜 안 내려와? 맞다.
저 썼어요.
지금 혼해.
서버도 깔았어요.
와,
<laughs> 미쳐버리겠다.
자군.
<laughs> 뛰세요.
와.
개미님 바로 뛰세요.
와, 저 방금 했어요.
<laughs> 봤어요, 저도.
한 개 바로 돌렸.
아, 어이가 없네. 선보토로 살았어, 선보토로. 아,
내가 먼저 죽었어요.
충파 있어요.
네.
충격파. 됐고.
아,
이거 경화 때는 못 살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혹
내내
별정글 보세요. 별정글 보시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피 좀 맞춰줘요. 웬만하면. 아까처럼 한 마리 나중에 따로 나온 게 아니라 마지막 남는 두 마리만 동시에 죽으면 되거든요.
네. 분노 자군.
네.
자군.
오케이.
이강 걸어놨어요, 일단.
네. 나 바로 안 붙어. 와, 분노 뜨는 거 봐.
다 최고 중요,
오케이, 됐다. 네모로 오세요. 깔끔하게.
최고 중요.
불조심.
충격파 한번 썼고.
네.
쟤 왜 안 와? 뭐지? 배정 있죠, 빅님?
네.
오케이. 그리고 애들 아까처럼 위에 그 분노할 때 분노 때 되면은 자군 바로 뽑아주세요.
네, 네.
점수가.
별. 녹았어. 저 충격파 한번 쓰고 그냥 뒤로 또 드리블 좀 할게요. 태풍 한번 밀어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분노 잠시만요.
네. 우와.
자,
뛰어오는 거 봤어요?
싫어요. 가요.
<laughs> 충격파. 뛰어오는 거 진짜 공포스럽네. 분노하고. <laughs> 와, 깜짝 놀랐어. <laughs>
바로 가요. 아, 자꾸 바로 가요.
뭐야, 갑니다. 셋, 둘, 하나, 고. 첫 줄은 잡아요.
네.
줄.
저기 왼쪽
가운데 탱커 거.
미리 이동 먹을게요.
저 근딜하면 저 두 명 나눠야겠다.
여기. 그냥.
고요.
일단 알아서 먹을게요. 네.
다음
일단 먹고 남는 거 먹어.
맨 뒷거 먹으면 되겠다, 이거.
두 개 쪽 끝에
내 뿜목 한 거예요? 왜 안 보이지? 목이?
뒤로 밀어놨어요.
아, <laughs> 드세요.
아이고. 그 다음 실명.
예.
실명.
요거 먹을게요, 탱이.
제 끝에 거 좀.
뒤에 거.
네, 학생이 계속 볼게요.
뒤에.
지금 드세요. 안 때려도 될 거예요, 아마. 갑시다. 시간 아까보다 훨씬 많이 남았어.
예.
여사제를 처치해줘서 고맙다.
불조심.
우와.
덕분에 사원에 미치는 나의 영향력은 더 커졌구나.
이거 아무리 시간을 남겨도 막내면서 거지만
발작 꽝이죠.
집중력 싸움.
아까 반대, 아니, 그거 가세 다시 한번.
제법이군. 여기까지 올 줄이야. 하지만 내가 오늘 너희 피를 마신다는 사실은 변함없다.
네, 해봐요, 그거 다시.
그거 쫄라하고 민님 오른쪽으로 빠지죠, 저희.
오른쪽?
네, 오른쪽으로. 저희 아까 반대로 했잖아요. 오씨, 터지.
반대 방향으로 돌자는 말씀이시죠?
예, 그게 더 편할 거예요. 이쪽으로.
가요. 셋, 둘, 하나, 고.
다자르님께서 곧 깨어나신다. 너희 그걸 못 보고 죽으리라.
일단 처음은 여기서 갈게요.
예.
네.
영혼을 산산조각 내겠다.
쫄. 민님 오른쪽.
네, 갈게요.
그쪽으로 간다고? 그럼 내가 반대로 가주면 되겠죠?
예. 지금 끝으로 가요.
저기 시야, 아니, 거리가 안 나오네.
네, 저희가 좀
살살 따라와줘요.
블러드.
아, 불러도 올려야지.
다음 주
쫄 3초.
조심해.
이동, 이동. 여기 봐.
으이, 자식. 여기 태어나요.
오케이.
아, 차단했어.
노노노노노노노.
어우, 안 먹었죠?
네.
네, 네.
됐어, 됐어. 다행이다. 뒤로 쭉 뺄게요. 근들 따라와요.
네.
학생 무적기 저부터 쓸까요?
네.
네.
그래서 얼마나 좋습니까?
저, 네.
바로
이거 겹쳐도 돼요? 조각인데?
네, 그냥 겹치세요. 바닥 나와요. 이동.
피해 조심, 피해. 영혼 분리.
쫄.
갈갈이 찢어주마.
오케이. 멈출 거예요, 이제. 오케이.
됐어.
지금 이때 딱 지워주시면 딱인데. 오케이.
네. 오케이. 그래도 많이 줄었다.
이동. 단상.
전부 조심.
저희도 이동하죠. 쫄 나와요.
영혼을 갈갈이 찢어주마.
생리 바로 이동하셔요.
오케이.
템포 안 밀게요.
됐어요.
오케이.
이렇게 핑, 오, 전부, 전부, 전부.
대기. 정.
좋아요, 좋아요.
조심해요, 거미. 이미 이동했네, 바로 그럼.
어떡하지? 지나갈 수 있나?
바닥, 거미 하나, 거미 하나 보세요.
지나갈 수 있어요. 별로 안 아파요.
영혼을 산산조각 낸다.
전. 구석으로, 구석으로. 아, 렉 걸리는 거 봐.
렉은 안 걸려요. 그, 뭐야, 그게 문제였네요, 확실히.
이동.
전투 메시지에도. Nameplate 이제, 리키 스크롤인데, 오이씨, 됐다.
있어?
오케이.
다 왔어요. 20% 남았어요. 좀만 참아요, 다들. 집중해주세요.
지금 이동해야 돼요.
와.
응, 됐어, 됐어. 아, 방울이 지금 쓸 게 다 써갖고.
단상.
리셋 안 돼요, 그거?
다음.
그 밑에 검 있어요.
검 있어요.
어허, 전부.
이동, 이동, 이동.
어, 훌륭하다.
잠시만요. 전부 두 개 있어요.
아,
힐러부터.
아, 도저히 시야가 안 나온다.
자,
그냥 해, 그냥 해.
네.
길 가다가 나왔구나.
쫄 8초. 쭉쭉쭉 좀 더 빼주세요.
이제 나이스.
네, 쭉 갈게요.
이제 나이스.
바닥 쪽.
영혼을 산산조각
영어블리 가세요.
안쪽, 안쪽으로.
일단 지뢰 돌렸어요.
오케이.
60만.
그냥 쭉 이동할게요. 따라오세요.
링 나왔네요, 저는. 네.
20만 잡았다.
오케이.
됐어.
자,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아씨.
아, 자유지대만 안 나왔으면 했는데 진짜 씨. 염병할.
폭.